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and slow.
Open reverse turn 구령하세요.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아, 네. Contra check부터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그럴까요?
네.
어.
일단 contra check 남성
남성 거부터?
네, 선생님 저쪽 보고 한번 해보세요.
거부터 아, 이렇게요?
네.
자, 남성 거부터 contra check 하겠습니다. 근데 contra check 하기 전에 무조건 그 탱고는 체중, 체중, 오른발에 체중이 있는 발을 한 번 더, 한 번 더 주는 이 연습을 많이 필요해요.
네.
자, 오른발 체중을 앉으면서 무릎이 앞으로 갑니다.
네.
그다음에 로테이션 시켜서 다 왼발로 가면서, 자, 왼발 체중을 가면서 왼쪽이랑 오른쪽 손이 틀려요. 오른쪽은 앞으로, 왼쪽은 뒤로, 대각선으로 줍니다.
네. 어, 그 뒤로, 왼손은 뒤로 주고 오른손은 앞으로 주는 이유가 뭐죠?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스타카토가 나옵니다.
예.
왜냐면 같이 줘버리면 여성이 뒤로 넘어가요.
네. 네.
같이.
그 많은 동호인들이 같이 앞으로 주는 경향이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본인도 여자한테 딸려 들어가고 여성은 뒤로 백밸런스가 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잡아당기고.
잡아당기고.
어, 그래서 이거는 멋있는 액션을 하는 거이지 진짜로 밀어버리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런 느낌이 됩니다. 네네. 아, 그럼요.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아, 어, 그렇게 이제 주의할 점을 예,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서로, 예, 예. 그러니까 남성은, 왜냐면 오른쪽이 또 당겨버리면 안 되니까 여성이 그 포지션만큼 뒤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오른손은 앞으로 쭉, 예, 풀어주고, 그 다음에 왼손은, 왼손도 같이 풀어주면 여성이 넘어가니까 왼손을 좀 잡아 당겨서 내 모습을 포인트를 주시는 게 훨씬 아름다운 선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좀 풀어주고. 왼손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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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주시고, 예.
이쪽을 보고.
자, 여기서 오른쪽 무릎을 준다라는 거는, 어, 네.
자, 오른쪽 무릎 체중을 앉으면서 로테이션이 됩니다.
네.
이렇게 앉으면서 무릎이 앞으로 가면서 왼발로 갈 때 힐이 들어가면서, 자, 볼로 체중을 눌렀을 때 다시 손 있는 상체에서 앞으로 가면서 왼쪽은 뒤로 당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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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돌아올 때 어떻게 되돌아오죠?
그 다음에 되돌아올 때 체중이 왼발에서 다시 오른발로 체중을 옮기면서 책을 왼쪽으로 주면서 책을 겁니다.
예. 예. 책. 어, 책 줄 때 다시 뒤로 당겼던 왼쪽 홀드를, 예.
왼쪽 홀드를 옆으로 줍니다.
어, 옆으로.
왼쪽으로. 예, 예.
옆으로 줄 때 이 왼쪽 body를 쓰는 거죠?
그렇죠. 왼쪽 body를 이렇게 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body만, 왼쪽 body만 줍니다.
예, 왼쪽 body를, 예, body를. 예, 이 손이 움직이는 걸 보고 동호인들은 또 손만 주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body를 써라.
그렇죠. body를 써서 왼쪽으로 이렇게 주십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책을 거는 거죠.
예, 예.
네, 거기까지만, 예, 보겠습니다.
어. 자, 여성 솔로.
여성 어떻게 뒤를 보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옆, 옆으로 그래, 그대로 할게요.
옆으로 보고 할까요?
네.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contra check이잖아요.
네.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여성들이 contra check을 했었을 때 제일로 어, 실패하는 원인이 뭐냐면은 오른쪽 다리하고 왼쪽 다리가 같은 줄선상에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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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contra check을 할 때 제일로 여자, 여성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오른 다리하고 왼 다리가 계속 무릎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왼쪽 다리가 이렇게 턴양을 시켜주면 좋아요.
네. 예. 왼쪽 다리가 턴양을, 어, 아웃사이드로 턴을 하네요.
다리를 턴양을 시켜주면 좋아요. 예, 예, 예.
네.
이 다리를 턴양을 안 시키고 그냥 하잖아요.
어, 네.
그러면 내가 남성을 한 발로 거의 지탱을 해줘야 되는데 서기가 조금 불편해요.
예. 네.
그래서 왼쪽 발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턴양을 만들어 놓으면은 내가 서기가 예, 예.
네. 음. 지금 왼쪽 다리가 턴을 했는데, 그럼 남자도 들어간 왼쪽 다리가 턴을 같이 하겠네요.
어, 어, 남성의 오른쪽 다리는, 아니, 왼쪽 다리는 여성의 오른쪽 다리에 이렇게 맞물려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 네. 네, 맞물려서 남자도 턴이 돼야 되겠, 어, 똑같은 거죠.
예. 되면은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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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발은. 네.
contra check을 넘어갔죠.
네.
자, 남성이 왼손을 백 사선 쪽으로 당겨줬단 말이에요.
백사선. 네, 네.
어, 그랬을 때 여성 손도 이렇게 이제 펼쳐지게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남성이 후진으로 갔어요.
네, 네. 네.
후진으로 갈 때 남성이 뒤로 물러나기 때문에 남성의 고관절 축이 뒤에 플랫 놓는 다리에 엉덩이 축이 갔다가 꽂는다고 생각하게끔 당겨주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야 여성이 한 발로 체크을 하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 꽂았어요.
혼자서, 예, 여성 혼자서 뒤에 체중이 있는 이 포지션 자체에서 나 혼자서 올라가기는 힘들어요.
네. 예. 음. 네. 네.
그래서 남성이 뒤로 내 자리로 가야 되겠다라고 고관절 축을 뒤로 당겨주면 그 자리로 내가 들어가서 체크을 하는 것처럼 그런 라인으로 가시면 훨씬 편하게 contra check이 안전하게 떨어질 거예요.
네. 예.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스트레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컨택이 하체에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하체가 뒤로 가야 여자가 따라 들어온다라는 뜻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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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꽂아놨으면 책을 거는 이 body를 쓰면, 어, 같이 한번 보여주시죠.
책은 그냥 걸려, 걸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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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어, 슬로우
구려.
그래요?
슬로우죠?
네.
네.
네. 다시 한 번만 구령해 주세요. 남자 선생님께서.
Slow, slow,
Draw over sway까지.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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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low.
야, draw over sway. 우리가 배워도 배워도 어려운 draw over sway.
예.